르네상스 미술. 르네상스 양식, 바로크, 로코코. 르네상스 양식 A. 르네상스는 중세의 신 중심 세계관에 대한 저항으로부터 시작되었다. 중세의 주인공인 왕과 영주들은 물질적으로 자원을 소유함으로써 지배 권력을 획득하고 정신적으로는 신으로부터 지배의 정당성을 얻었다. 이들과 대립하며 성장한 부르주아는 새로운 생산수단으로서 공장을 소유함으로써 물질적 측면에서 권력 기반을 확보했으나 정신적 측면에서는 아직 종교에 종속되어 있었다. 부르주아는 신을 대체할 새로운 정신적 가치를 탐색하고 결국 인간의 이성에서 그 가능성을 찾았다. 부르주아가 인간 이성의 회복을 위해 지향한 문화는 중세 이전의 고대 그리스 로마 문화였었다. 철학자들과 예술가들은 그리스도교의 절대적 유일신이 손이 닿지 않았던 고대 문화에서 인간의 가치를 복구하기 위한 영감을 얻었다. 물론 실제로 고대 그리스 로마의 문화가 완벽한 인간 중심의 문화였는지는 의심스럽다. 당시에도 종교로서 신화가 인간에게 강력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대가 인간 중심의 문화로 평가받을 수 있는 것은 중세의 절대적이고 초월적인 그리스도교적 신에 비해서 고대의 신들은 충분히 인간적인 모습을 하고 있기 때문이다. 신화 속의 신들은 그리스인들과 동시대를 함께 살아가는 인간적인 존재들이었다. 교회와 유일신에 대항하는 인간적 가치가 필요했던 부르주아들은 고대 사회로 관심을 돌렸고 고대 문화들을 재탐색하는 분위기가 학계와 예술계를 장악하기 시작했다. 이를 르네상스라고 한다. 르네상스는 부활, 다시 태어남을 뜻하는데 여기서의 부활과 재생은 고대 문화의 부활과 재생을 말하며 동시에 인간적 가치의 부활과 재생을 의미한다. 이탈리아에서 시작한 이 문예 부흥 운동은 전 유럽으로 확산되었다. 다만 십사 세기부터 십육 세기 사이에 일어났던 르네상스는 과도기적 측면이 컸다. 중세를 극복했다고는 하지만 아직도 종교적 측면에서 그리스도교의 영향력이 강하게 남아 있었고 경제적 측면에서도 자본주의를 도입하거나 이를 바탕으로 한 가시적인 계급적 변화는 나타나지 않았다. 그래서 최근에는 르네상스를 근대의 시작으로 보는 것이 타당한가에 대한 논란이 있다. 르네상스를 근대의 시작보다는 중세의 마지막에 등장한 문화로 평가하고자 하는 견해가 그것이다. 우리는 다만 중세와 근대 사이에 르네상스가 있어서 신 중심의 세계관에서 인간 중심의 세계관으로 변화가 시도되었다는 정도만 기억하면 되겠다.
이러한 과도기적 성격 때문인지 실제로 르네상스 시기의 화가들도 화풍은 고대의 전통을 따르지만 내용적으로는 그리스 도교의 소재를 활용하는 등 과도기적인 모습을 보인다. 르네상스 미술은 초기와 전성기로 나눌 수 있다. 우선 초기 화가들은 현실적이고 객관적으로 인체를 묘사하려 노력했고 정확성에 치중했다. 그러나 화면 속의 개별 대상에 대한 사실적인 묘사가 두드러진 반면에 그림 전체의 조화로운 구성에는 아직 소홀했다. 그림의 소재는 고대 신화에서 따온 경우가 많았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보티첼리의 비너스의 탄생이 있다. 후에 르네상스의 천재적인 화가들이 원근법이나 해부학을 토대로 완벽한 재현을 보여준 점에 비한다면 아직은 르네상스적 가치가 완전히 성숙하지 못한 시대적 상황을 보여준다고 하겠다. 위의 작품이 비너스의 탄생이다. 거인족 크로노스가 아버지인 우라노스를 거세한 후에 남근을 바다로 던졌는데 그 남근 주위에 거품이 모여 비의 여신, 미의 여신, 비너스를 탄생시켰다는 그리스 신화의 내용을 담고 있다. 가운데 비너스를 중심으로 왼쪽에는 바람의 신이 비너스를 해안으로 인도하고 있고 오른쪽에는 계절의 신이 외투를 벗어 비너스를 맞이하고 있다. 이후 전성기 르네상스 미술은 다른 어떤 시기보다도 많은 천재가 등장했다. 이 시기 작품들은 이성적 규칙을 통한 객관적인 정확성을 토대로 창작되었고 동시에 조화와 균형이라는 미의 이념이 이상적으로 구현되었다. 이 시대를 대표하는 화가는 레오나르도 다빈치다. 그는 십오 세기 중엽부터 십육 세기 초까지 활동했다. 여기서의 다빈치는 빈치에서 온이라는 뜻으로 실제 이름은 그냥 레오나르도다. 화가이자 조각가, 건축가, 기술가이기도 했던 레오나르도는 전형적인 천재의 모습을 보여주는 독특한 인물이었다. 그는 평생 동안 삼십 구 정도의 시체를 해부함으로써 인간의 골격이나 근육의 움직임에 대해 정확히 이해하고 있었고 이를 바탕으로 인물을 현실적으로 묘사할 수 있었다. 또한 공기원근법의 이론을 정립해서 이 차원의 평면의 깊이감을 강화시키기도 했다. 원근법은 두 종류가 있다. 가장 일반적인 것은 선원근법으로 평면에 대각선을 그려서 물체가 점점 작아지다가 결국 사라지는 소실점을 만들고 이를 기준으로 앞의 물체는 크게 뒤의 물체는 작게 그리는 방식을 말한다. 선원근법은 르네상스 시기에 이미 잘 알려진 방법이었다. 원근법의 두 번째 방법은 공기원근법으로 가까이 있는 물체는 선명하게 보이지만 멀리 있는 물체일수록 공기로 인해 푸른색이 가미되고 채도가 낮아져 윤곽이 희미해지는 현상을 표현한 방법이다. 공기원근법이 잘 표현된 작품이 모나리자다.
이 작품은 인체 및 공간에 대한 사실성과 객관성을 바탕으로 한 르네상스 시대를 대표하는 모범적인 작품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다. 그 외에도 동방박사의 예배, 최후의 만찬 등이 유명하다. 레오나르도 이외에 이 시대를 대표하는 인물은 미켈란젤로다. 레오나르도보다 스무 살 정도 어린 미켈란젤로는 레오나르도와 경쟁관계였다. 레오나르도가 회화에 집중한 반면 미켈란젤로는 조각에 집중했다. 대표적인 작품으로는 단번에 그를 거장의 반열에 오르게 한 피에타가 있다. 피에타란 자비를 베푸소서라는 뜻의 이탈리아어다. 십자가에서 내려진 그리스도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안고 있는 모습이다. 침울하지만 비통하지 않은 절제된 마리아의 표정과 사실적인 묘사는 경건함을 자아낸다. 이 외에도 다비드상과 모세상이 그의 천재성을 드러낸 작품으로 남아있다. 그는 평생 자신이 조각가라고 생각하며 살았지만 교회에서는 그가 회화도 그리기를 기대했다. 이러한 요구로 그는 시스티나의 천장화와 최후의 심판 등의 작품을 남겼다. 시스티나의 천장화에는 누워있는 아담과 하늘 위의 신이 손가락을 맞대려고 하는 그 유명한 천지창조의 그림이 그려져 있다. 다만 그의 회화는 이차원의 회화적인 장식미가 있다기보다는 뒤의 풍경을 최소화하고 인물의 신체를 강조한 조각적인 면모가 강하게 나타난다. 그는 그림도 조각처럼 그린 것이다. 르네상스 미술은 교회에 종속되어 있던 수단에서의 예술에서 벗어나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처럼 예술 그 자체의 기, 가치와 회복하, 회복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갖는다. 그 가치, 그 자체의 가치를 회복했다는 점에서 의미를 갖는다. 이성적으로 완벽함과 조화를 추구하고 궁극적인 보편의 미를 지향했다는 점에서 르네상스 미술은 절대주의의 측면을 갖는다. 전성기를 구가하던 르네상스 미술은 십칠 세기가 되면서 지나치게 이성적이고 규칙적인 측면에 대한 반발에 직면한다. 이성이 아닌 감성에 호소하는 상대적인 화풍이 등장한 것이다. 이를 바로크라고 한다. 바로크 로코코 미술 비 십사에서 십육 세기의 르네상스 미술 이후 십칠 세기와 십팔 세기는 각각 바로크와 로코코의 시대였다. 르네상스 미술이 이성적인 측면이 강했다면 바로크와 로코코는 감성에 호소하는 예술사조였다. 다만 바로크는 무겁고 어두운 반면 로코코는 밝고 가볍다는 차이가 있다. 우선 바로크는 로, 포르투갈어로 삐뚤어진 진주라는 뜻이다. 처음에는 르네상스 미술에 비해 단정하지 않고 우아하지 못하다는 경멸적인 뜻으로 붙여진 이름이었으나 이후 전 유럽을 휩쓴 고유한 양식으로 자리매김했다. 르네상스 미술이 고전적인 균형과 조화의 세계를 표현하려 했단, 했던 것과는 달리 바로크는 유동적이고 강렬하며 장식적인 예술을 추구했다. 바로크 미술의 시대를 열었다고 평가되는 인물은 이탈리아에서 활동한 카라바조다. 그의 대표 작품으로 홀로페르네스의 목을 치는 유디트가 있는데 그는 주위를 어둡게 하고 주인공에게 스포트라이트를 비춰 명암의 대비를 극대화함으로써 감상자가 정서적으로 강렬한 체험을 하게 했다. 이러한 특성은 이후 바로크 화가들에게 지대한 영향을 미쳤다. 강렬한 명암을 바탕으로 화려하고 역동적인 바로크 화풍은 루벤스에 이르러 정점을 이루었다. 루벤스는 바로크의 가장 대표적인 화가이며 작품으로는 십자가를 세움과 십자가에서 내려지심이 유명하다. 세 개의 패널로 그려진 이 대작은 살아 움직일 것만 같은 신체의 움직임과 역동성이 강렬하게 강렬한 색채와 함께 하, 화려하게 그려진 작품이다. 특히 십자가에서 내려지심의 경우 영국 동화이자 일본 애니메이션으로 만들어진 플란다스의 개에서 화가를 꿈꾸던 주인공 네로가 그토록 보고 싶어 했지만 돈이 없어서 볼 수 없었던 그림으로 등장한다. 결국 추운 겨울에 몰래 교회에 들어간 네로가 파트라슈와 함께 죽기 전에 이 그림을 보게 되는데 그 슬픈 결말이 화려하고 역동적인 루벤스의 그림과 대비되어 극적인 효과를 일으켰다. 카라바조와 루벤스 이외에도 렘브란트와 벨라스케스 등의 화가들이 이 시대를 주도했다. 십팔 세기가 되면 바로크의 감성적 측면을 이어받았지만 그 표현의 무게감과 강렬함에서 벗어나 부드럽고 섬세하며 에로틱한 로코코가 등장한다. 로코코는 프랑스에서 발생하여 전 유럽에서 유명했는데 그것은 시대적 상황과 무관하지 않다. 천칠백팔십구 년 프랑스 혁명 무렵 왕권이 약화되고 부르주아가 세상의 주인공으로 떠오르면서 예술가들도 왕실을 위한 그림보다는 부르주아나 귀족이 향유할 수 있는 그림을 그리게 되었다. 그래서 당시의 그림은 부르주아와 귀족의 주거 장식을 위해 아늑하고 감미로운 동시에 에로틱한 감성의 밝은 화풍이 주를 이룬다. 우리가 영화에서 프랑스의 화려하고 장식이 많으며 향락적인 사교계를 흔히 볼 수 있는데 그때의 전형적인 모델이 되는 시기가 로코코 시대라고 할 수 있다.
이 시기의 대표적인 화가는 부셰다. 그는 프랑스 로코코 미술의 전성기를 대표하는 화가다. 그는 당시에 유행하는 소품들이나 장식들을 그림의 소재로 사용하는 대중적인 화가로 당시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았다. 그는 사십 년간의 활동 기간 동안 회화만 천 점을 제작할 정도로 왕성하게 활동했던 까닭에 현재까지도 남아있는 작품들이 많다. 비너스의 화장, 아침 식사 등이 있다.